장도라도 부러울 게 하나 없네. 해야 해, 해야. 좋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 해진 듯 해지는 세상에 나는 사주팔자 잘 되라고 돈이라도 쥐어주고 그랬어. 좋구나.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고달퍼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기 틀렸거니 들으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. 여름에 사주팔자 확 바꿨어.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얕보지 마라. 수명의 곁들라 이날라 좋다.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사주팔자로 만들어진 세상에. 아이고 지랄하고 손만 가도 질질 짜네. 엄마 다 돈이라도 씹어주고 그랬어. 사주팔자 사팔자가 되었을 텐데 잘났어도 못났어도 세상 힘들어도 원망을 말자 한탄을 말자 나하기 틀렸거니 들으라 그러면 열린다 했어. 여름에 사주팔자 확 바꿨어. 보란듯이 잘 살 거야. 얕보지 마라, 엿보지 마라. 시끄러운 곁들러 이 남자 사주팔자. 자, 이왕 이왕 선배님 나오신 거 저기 진또배기 이성우 걸로 하나 해주세요. 템포 여자 키로 해갖고 템포 삼 번 감아갖고 이거는 깽가리 쳐야 돼, 이 노래는.
나 뭐라고? 아, 나 깨같이 해야 되는 게?
예. 아이고 바보 안 어울려. 인물이 괜찮게. 아니 얼 인물이 저기 정우성인데 지랄하고 심형래가 말이냐?
나 이게 올려.
어, <laughs> 이거 그거를 거기다 들지 말고 가운데다 놔야지. 바보같이 보이려면. 그럼 남자는 항상 거기를 보여야 돼. 어? 아니 여자 키로 그냥 주시면 되고 템포만 한 삼만 감아주세요. 요거는 깽가리가 어울려. 다들 칠진 않은데 <laughs> 안 하려고. 그냥 많이 하시니까 난 안 할래. 아까 뭐라 그랬시요? 얼굴 되지 몸매 되지 다 되는데 이것까지 참, 참 몸매는 이뻐.
난 되는 것이 없다.
어? <laughs> 아, 왜 혼자 성감대를 만지고 그래. 내가 만져줄게. <laughs> 아유 씨. 아, 만져본 지 오래돼갖고 나도 못 만지겠다. 내가 말로만 이렇게 까졌죠. 사실 못 만져요. 아유. <laughs> 아까 없다며.
없을 게 만져봐.
떼어놓고 왔다며. 아이고 딱 보니까 걸리는 게 없네 지랄. 아우 귀여워. <laughs> 나는 지금 지금이 딱 좋아 날씨가. 여름 되면 뒤져요 우리가. 땀 차지 땀 흐르지 눈으로 들어가지. 남자들도 내가 늘 하는 얘기지만 이거를 진짜 또 우리 과학자들이 빨리 개발을 해갖고 여름에는 어?
여기다 붙이고.
아니지, 냉장고에 보관해야지. 어, 그런 떼어서 보관할 수 있는 거를 겨울에는 여기다 하고. 근데 오라버니는 어차피 여기 있으나 여기 있으나 쓰는 년이 없잖아. 어, 그냥 놔두고 댕겨.
근데 있어 있어 오줌 쌀 때 써.
어?
<laughs> 오줌 쌀 때.
뭐 얼굴 보니까 오줌도 안 싸게 생겼는데. <laughs> 자, 진또배기 갑시다. 아, 이거는 깽가리가 참 잘 어울려. 잘한다. 허천마을 어디에 서서 마을의 평안함을 기원하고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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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새마을 선대에 앉아 불불바람을 막아서 진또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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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든 비바람을 불며 바다의 수출을 막아주고 말없이 마음을 지켜 신도배기 신도배기 붕어와 분열을 빌면서 일년 내내 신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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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배기 어시 햇뛰어라 노래져라 파도가 노래한다 춤을 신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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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새마을 선대위에 앉아 물물바람을 마시고 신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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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진 비바람을 견디며 바다의 심수를 막아주고 말없이 마음을 지켜 신도배기 좋다 신도배기 붕어하고 흘려가 만성이다 신나게 춤을 추자 신도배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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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도배기. 아유, 근데 저 선배님 너무 재능이 많으면 못 산다 그랬어.
아니, 내가 애지간해서 안 하거든.
야, 애지간해서 안 해?
음, 안 보이는데 오늘 뭔지 궁합이 딱 맞을 것 같아.
안 하지. 아니 근데 저거를 저, 저, <laughs> 아, 멘트까지 까먹어버리시야.
궁합이.
아니, 엄, 아니 아까 있는 줄 알고 껐덕거렸는데 없다니까 지금 생각이 달라지긴 하는데 잘 찾아봐요. 어딘가 있을 거예요.
봐봐 있는 거.
<laughs> 아, 내가 아까 그랬지, 말로만 떠벌떠벌 사실 못해.
이씨, 안 돼요.
음, 음.
에코!
내가 왜 술을 끊었까니? 술만 먹으면 옆집 남자 하도 건드려 싸갖고 끊었는데 뭐 돈 안 주고 시켜도 돼. 이제 시킬 거 이건 뭐.